노후가 힘든 이유는 돈이 없어서도 몸이 아파서도 아닙니다. 그보다 더 무섭고 조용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삶의 의미가 사라졌다는 사실조차 느끼지 못한 채 하루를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사람도 있고 밥도 먹고 시간도 있는데 어딘가 허전하고 말은 줄고 웃음도 사라지고 그렇게 조용히 무너져가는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노후가 불행해지는 진짜 이유 세 가지를 짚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걸 막을 수 있는 작지만 확실한 방법까지 전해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이 당신의 남은 시간을 지켜주는 가장 소중한 열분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삶을 바꾸는 가장 쉬운 첫걸음입니다. 함께 시작해 보실까요? 노후가 되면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야 숨 좀 쉬는 것 같아요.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요. 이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죠. 그 말 정말 맞는 말입니다. 수십 년 동안 가족을 위해, 일터를 위해 살아온 삶 뒤에 찾아온 여유, 그건 너무나 당연한 보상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시간은 많은데, 마음은 불안하고 할 일은 없는데, 하루는 길게만 느껴지고 몸은 쉬는데도 왠지 허무함이 자꾸 밀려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루가 무너지면 인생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노후의 불행은 큰 사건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아주 사소한 것들에서, 예를 들면 오늘은 뭐하지? 하고 멍하니 앉아있는 순간, 하루가 너무 길다 하며 티비만 틀어두는 순간, 뭐라도 해야 하나 하며 커튼도 안 걷고 누워있는 순간들, 이런 순간들이 쌓여서 어느 날 갑자기 무기력이라는 이름이 되어 당신을 덮쳐버리는 겁니다. 젊을 때는 해야 할 일이 삶을 이끌었습니다. 출근, 육아, 청소, 식사 준비, 부모님 돌봄. 내가 아니라도 삶이 나를 끌고 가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노후는 다릅니다. 이제는 내가 삶을 끌고 가야 하는 시간입니다. 아무도 나에게 일어나라고 말하지 않고, 아무도 나를 기다리지 않고, 아무도 내 하루를 대신 설계해주지 않습니다. 그 빈 공간을 내가 채우지 못하면 삶 전체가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젠 무슨 낙으로 사나 싶어요. 오늘도 별일 없었고 내일도 없겠죠. 가끔은 그냥 이대로 사라졌으면 싶기도 해요. 이런 말들이 쉽게 들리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속엔 매일 똑같고 의미 없는 하루에 지쳐버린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요? 거창한 인생 계획도 대단한 목표도 필요 없습니다. 하루에 한순간만 바꾸면 됩니다. 가장 현실적인 첫걸음, 그건 바로 나만의 루틴을 갖는 것입니다. 루틴이란 대단한 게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을 걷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십 분만 천천히 산책을 나가는 일, 좋아했던 책을 꺼내 한쪽만 읽는 일, 그동안 미뤄뒀던 손글씨 일기를 한 줄 써보는 일, 이런 아주 작은 행위들이 당신의 하루를 다시 살아있는 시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건 내가 정한 나만의 시간이다라는 감각입니다. 그 감각 하나가 하루 전체를 안정시키고 그 하루들이 모여 무너지지 않는 삶의 리듬을 만들어냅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고령자 연구에 따르면 노후의 삶에 만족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규칙적인 루틴이 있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반면 무의미하게 티비만 보는 생활을 반복하는 사람일수록 우울감, 무기력, 무의식적 고립이 훨씬 빠르게 진행됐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건 결국 행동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하루를 대하는 내 태도, 내가 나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가, 내 삶에 내가 관심을 가지는가, 이런 것들이 노후의 첫 번째 행복을 결정짓는 기준입니다. 하루에 딱 한 가지 반드시 하는 일을 정해보세요. 그게 산책이든 독서든 찻잔 닦기든 손편지 쓰기든 뭐든 괜찮습니다. 그 일이 당신에게 시간을 건네고 존재감을 일깨우고 내일을 기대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루를 살지 못하면 인생을 살 수 없습니다. 반대로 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면 인생 전체가 다시 살아납니다. 노후의 첫 불행을 막고 싶다면 지금 이 글을 다 읽고 난 다음 작은 루틴 하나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것이 당신 인생의 리듬을 되살리는 첫 번째 움직임이 될 겁니다. 인생에서 가장 외로운 순간은 아무도 곁에 없을 때가 아니라 곁에 있는 사람과 마음이 멀어졌을 때입니다.
어쩌면 당신도 지금 그런 상태일지 모릅니다. 가족은 있는데 대화가 없고 이웃은 있지만 안부를 묻지 않으며 사람을 만나도 그저 의무적인 인사 몇 마디에 그치는 하루. 이건 고립이 아니라 고요한 단절입니다. 겉으론 멀쩡한 것 같지만 속은 이미 텅 빈 채로 버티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이해해줄 단 한 사람만 있어도 삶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가면서 그 한 사람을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됩니다. 배우자가 먼저 떠나고 친구는 멀리 이사가고 자식은 바빠서 자주 못 보고 그렇게 하나씩 줄어갑니다. 그리고 그 공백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자 견디는 법으로 채우려 합니다. 괜히 민폐될까봐 말 안 해요. 나이 들어서 친구 사귀는 게 어디 쉽나요? 이제 와서 누굴 새로 만나겠어요. 이런 말들이 마음의 문을 천천히 확실하게 닫아버립니다. 그 결과는 어떤가요? 외출이 줄고 통화가 줄고 생각이 줄고 결국엔 말 자체가 줄어듭니다. 말을 하지 않으면 생각도 사라집니다. 생각이 멈추면 감정도 무뎌집니다. 그리고 감정이 무뎌지면 어느 날 나는 그냥 살아있는 몸일 뿐 살아가는 사람이 아닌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래도 가족이 있으니까 괜찮지 않나요? 하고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가족은 마음을 나눌 대상이지 무조건적인 관계의 보증 수표가 아닙니다. 가족과도 대화가 단절되고 감정의 교류가 멈추고 그저 밥만 같이 먹는 관계라면 그건 더 큰 외로움을 만들어냅니다. 있는 듯 없는 듯 존재하는 관계는 오히려 고독보다 더 깊은 고통을 만듭니다. 그렇다면 이 외로움의 덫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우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관계들을 한번 조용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 관계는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가? 이 사람과의 대화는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가? 이 만남은 나의 하루를 풍성하게 해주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 관계는 줄여도 됩니다. 사람을 끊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아끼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나서 빈자리를 조금씩 새로운 연결로 채워나가야 합니다. 나와 비슷한 또래의 작은 독서 모임, 근처 복지관의 공예 수업, 지역 도서관에서 열리는 무료 강의, 한 달에 한 번 열리는 문화센터 음악회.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해도 그 공간에 나를 노출시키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다시 열린다는 사실, 해보면 반드시 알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말하는 연습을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소리로 꺼내는 연습, 감정을 입 밖으로 표현하는 용기, 누군가와 웃으며 대화하는 그 느낌, 이 모든 것들이 무너져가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가장 확실한 복원력이 됩니다. 마음은 사람과 연결될 때 가장 빛이 납니다. 말을 잃지 말고 감정을 닫지 말고 만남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 사는 삶은 가능하지만 혼자 느끼는 마음까지는 끝까지 혼자가 아니어야 하니까요. 노후가 불행해지는 세 번째 이유, 그건 바로 쓸모 없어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 감정은 어느 날 갑자기 스며듭니다. 누가 대놓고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삶의 순간순간이 그렇게 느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기다리는 사람이 없고 내가 없다고 해서 삶이 불편해질 사람도 없고 과거에는 누군가에게 꼭 필요했던 내가 지금은 없어도 그만인 존재처럼 느껴질 때 사람은 말없이 안으로 꺼져갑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는 평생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으로 살아왔습니다. 가족을 챙기고 직장에서 역할을 하고 아이를 돌보고 친구 사이에서 중심을 지키고, 그런데 이제 그 모든 자리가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는 나는 이제 아무 역할도 없어. 내가 뭘 한다고 세상이 달라지진 않아. 이런 생각이 차지하게 됩니다. 이 생각이 무서운 이유는 삶의 의미를 스스로 꺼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아무리 건강해도 살아야 할 이유가 느껴지지 않으면 사람은 안에서부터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 무너짐은 표정에서 시작돼 말투로 옮겨지고 몸의 움직임마저 무겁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쓸모는 나이에 따라 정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감각입니다. 다시 말해 누구도 당신의 쓸모를 정해줄 수 없습니다. 그건 오직 당신만이 결정할 수 있는 가치입니다. 그렇다면 이 감정을 어떻게 돌려야 할까요? 첫째, 나의 경험을 다시 꺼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살아온 세월 속엔 누구에게도 없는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조언이 되고 삶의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글로 쓰거나 짧은 말로 나누거나 누군가에게 들려주는 것만으로도 삶의 의미는 다시 복원됩니다. 둘째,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자리에 작게라도 자신을 앉혀보는 것입니다. 봉사활동처럼 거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이웃의 장바구니를 들어주는 것, 어르신 모임에서 이야기 한마디를 더 건네는 것, 동네 고양이에게 사료를 주는 것조차 당신이 이 세상에 아직 꼭 필요한 사람이라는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셋째, 나는 아직 배우는 중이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나이 들어서도 배울 수 있는 게 있다는 사실은 스스로에 대한 존중을 지키는 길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스마트폰을 익히고 자식에게 배우는 게 있어도 그건 쓸모없음이 아니라 유연함과 성장의 증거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꼭 기억하세요. 당신은 여전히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입니다. 당신의 말투, 눈빛, 습관, 하루의 리듬 하나까지도 누군가에겐 위로이자 힘입니다. 세상이 당신을 평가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쓸모있는 존재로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노후를 지키는 마지막 힘입니다. 노후는 그냥 나이만 먹는 시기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어떻게 나이 들어가느냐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하루하루를 대하는 태도, 사람을 대하는 마음, 그리고 내 존재를 믿는 용기입니다. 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내지 마세요. 그 하루가 다음 삶의 기반이 됩니다. 관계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말을 나누는 순간 당신의 마음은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절대 쓸모없는 사람이라 낙인 찍지 마세요. 당신은 오늘도 이 세상에 작지만 확실한 의미를 남기고 있습니다. 노후가 불행해지는 이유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작고 너무 익숙해서 우리가 자주 놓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그 조각들을 다시 붙이면 삶은 언제든 다시 시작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루의 루틴을 하나 정하고 마음이 편한 사람과 다시 대화를 시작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역할을 찾는 것. 이 세 가지를 매일 반복해 보세요. 그것이 바로 불행을 막고 후회를 줄이고 삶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여전히 누군가에게 소중하며 당신 스스로에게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이 영상이 그 사실을 잊지 않도록 다시 마음을 다잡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중요한 이야기를 더 많은 분께 전하는 힘이 됩니다. 함께 노후를 지키는 지혜를 나눠주세요.